생각을 바꾸면 수익이 보인다. 역발상 투자의 문현진 멘토입니다. 자, 오늘도 굉장히 많은 종목들이 급등을 하고 또 반대로 급락하는 시장이 나왔는데요. 이런 시장 속에서 여러분들 또 어떻게 투자해야 될지 길을 찾기 위해서는 상한가에 들어간 종목, 우리가 제일 강한 종목을 다 바라보면은 우리가 가야 할 길이 보인다라고 보면 되겠네요. 자, 이런 상황에서도 역시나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온라인 강연 준비했으니까요. 이번 주 일요일입니다. 이번 주 일요일 오후 2시에 여러분들 온라인에서 만날 준비가 되었습니다. 많은 분들 오셔서 온라인 강연을 통해서 이 시장 어떤 식으로 투자해야 되는지에 대한 힌트 많이 찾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역시 지금 시장에 어떤 기업들 급등해주고 있는지, 어떤 기업들이 주목받는지 체크 한번 해볼 텐데요. 일단 오늘 상한가에는 7종목이 들어가 있습니다. 사실 7종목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그렇고, 지금 사실은 몇 종목을 좀 빼고 본다면 ETF라든지 ETN 종목을 빼고 본다면 한 5종목 정도로 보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 속에서 여러분들이 지금 어떤 식으로 투자해야 될지 굉장히 어려울 텐데 한번 하나하나 체크해보면서 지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카페24의 경우에는 역시 뭐 많이 빠진 종목이죠. 정말로 많이 빠져가지고 이제는 다시 반등이 나와줘야 되는 타이밍이 나오지 않았나 싶은데, 지난번 저점 이렇게 만들어 줄 때 사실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었지만 코로나19로 인해서 증시가 빠질 때 같이 빠진 형태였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지금은 과대 낙폭으로 인해서, 그리고 요즘에 뭐 비대면 이야기, 결제 서비스 테마 이야기들이 많이 나와주면서 상승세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카페24 역시 조금 더 올라갈 수 있는 저력이 있다 생각이 들고요. 이런 관련주들 역시 찾아보는 게 좋지 않을까. 결제 관련주, 온라인 서비스 관련주, 그런 것들 우리가 체크해봐야 되는 어떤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으니까요. 카페24를 너무 맹신하고 쫓아다니는 것보다는 조금 다른 종목, 올라갈 수 있는 종목에 관심을 두시는 것이 좋다라는 거 체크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제이웨이라는 기업이 또 이렇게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정지가 끝나고 지금은 다시 이렇게 급등하는 모습인데, 파산 신청이 취하가 되었다라는 내용의 상한가가 되었어요. 사실 파산 신청이 취하되었다 해가지고 상한가 가야 될 정도인가 라고 생각을 해볼 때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기업이 파산 신청을 했는데 그게 취소가 되었다, 그러니까 너 파산 신청하지 마가 되었다고 해서 그게 호재인가라고 본다면 악재가 아닌 거지 호재는 아닌 거거든요. 그러니까 악재가 아닌 거다라고 볼 수 있는 거지, 그렇다고 해서 또 좋다, 호재다라고 볼 수는 없는 거죠. 나 너 싫어하진 않아. 그렇지만 좋아하는 건 아니야 라는 느낌과 비슷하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이웨이가 이렇게 급등하는 것은 저는 별로 좋아 보이지 않는다. 그래서 이거는 들고 계시는 분들이라면은 이번 급등을 이용해서 탈출하는 것이 제일 좋고, 그게 아니라 이걸 지금 신규로 들어가려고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조금 생각을 바꾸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동일 고무벨트라는 기업도 급등해주고 있는데요. 사실 이 기업은 평소에 거래가 많았거나 뭐 관심도가 높았던 기업은 아니고요. 지금 당장에도 딱히 올라와야 되는 이유가 있었느냐라고 본다면 뭐 대놓고 있다라고 보기에는 그럴 것 같아요. 그래서 과대낙폭주로 그냥 매수세가 몰린 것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관련주들 역시나 볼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지금 이제 데이타솔루션 같은 경우는 오늘 상한가 빵 하고 들어갔는데, 뭐 물론 상한가 들어가서 중간에 살짝 풀리는 모습도 체크해 볼 수가 있죠. 그만큼 점상으로 날아간 것처럼 보이지만 점상은 아닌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지난번에 제가 코오롱 생명과학 때도 말씀을 드렸는데, 코오롱 생명과학의 경우에도 점상으로 날아가다가 점상으로 날아가다가 점상 아니게 되니까 제가 고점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말씀드렸던 시기가 있었죠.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데이타 솔루션이 또 점상 날아가고 더 갈 것인가 라고 본다면 사실 좀 힘들지 않나. 그래서 이거는 아마 내일이 또 단기 고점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데이터 솔루션이 올라오는 이유라고 한다면 역시나 지금 비대면 서비스라고 하죠. 코로나 때문에 얼굴을 보지 않고 우리가 접촉하지 않고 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 산업을 키워야 한다, 육성해야 된다, 지원해야 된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게 되면서 데이터 솔루션이라는 기업도 급등을 했고, 그 외에 많은 기업들이 또 급등을 해주는 모습이었어요. KG이니시스 역시나 결제 관련, 간편 결제 관련주고 KG 모빌리언스 따라 올라가는 모습이었고요. 그리고 역시나 인공지능 관련주 오픈베이스라든지, 그리고 빅데이터 관련주 KL넷, 그리고 링네트와 같이 우리 또 화상통화, 화상 채팅 할 수 있는 그런 기업들 올라오고요. 알서포트죠. 역시나 5G로 인해서 수혜도 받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던 역시 원격 진료라던가 이런 관련주들 역시나 올라오고 있고요. 줌인터넷입니다. 모바일 앱, 뭐 생태계 권장한다, 뭐 이런 이야기 하면서 모바일 관련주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고, 마찬가지로 오늘은 다날 결제 시스템 관련주도 역시나 조금 꿈틀거리는 모습이죠. 그 외에도 역시 인공지능 로보스타라든지 로보로보 이런 것들 같이 움직여주는 그림인데요. 지금 문재인 대통령께서 하셨던 말 한마디에 이렇게 급등을 했지만 사실 이게 엄청나게 지금 당장의 수혜를 볼 것인가 라고 봤을 때는 수혜를 본다라고 보기엔 좀 아직은 일러요. 그래서 지금은 재료가 조금 만들어지고 있구나. 이 이후에 대통령께서 하셨던 말 이후에 국회에서 이제 어떤 규제들을 풀어내줄지, 어떤 지원책들을 만들어내줄지를 우리가 좀 체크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은 상승한 종목들도 있지만 역시 하락하고 있는 하한가 가는 종목이 있는데 세미콘 라이트입니다. 세미콘 라이트 같은 경우도 관리 종목이죠. 제가 늘 말하지만 관리 종목을 투자하는 게 무조건 나쁜 건 아닌데 관리 종목은 관리 종목 중에서 좋은 걸 찾아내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예를 든다면 우리가 백화점에 가보면은 굉장히 좋은 상품들이 많이 진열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머 저거 좋은 거구나, 저게 좋은 거구나, 저게 신상품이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지만 우리가 뭐 그 중고시장이라든지 뭐 재래시장이라든지 그런 쪽에 가서 우리가 보세옷 시장 이런 데 가가지고 정말 이제 옷을 좋은 것을 찾아내기라는 것은 패션 감각이 없는 사람들은 가서 옷 고르기가 굉장히 힘들다라는 거죠. 괜히 우리가 이제 보세옷 시장이라든지 구제옷 시장이라든지 이런 데 가서 옷을 고르려다가 괜히 옷 정말로 이상하고 고르게 되거든요. 그래서 상품에 진열되어 있는 신상품은 굉장히 좋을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구제옷 시장 갔을 때는 패션에 일가견이 있는 사람들 또는 뭐 쇼핑몰을 하는 사람들, 모델들은 가보면은 구제역이란다. 구제시장 가가지고 굉장히 좋은 옷들 잘 골라오거든요. 그런 것처럼 이 관리 종목을 투자하는 것은요, 일반인들의 실력으로는 조금 힘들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 재무제표도 어느 정도 분석할 줄 알아야 되고, 업황도 잘 볼 줄 알아야 되고요. 그리고 지분관계도 잘 우리가 체크해 볼 줄 알아야 되고, 차트 당연히 볼 줄 알아야 되고, 거래량도 볼 줄 알아야 된다라는 거죠. 뉴스도 체크할 줄 알아야 되고, 공시도 여러분들이 잘 해석할 수 있어야 되는 사람들이 이런 세미콘 라이트와 같은 기업들 투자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관리 종목들은 저는 웬만하면 하지 않는 게 좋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는요, 실력에 기반되기 때문이다라고 보면 되고요. 물론 관리 종목을 통해서 급등했을 때 큰 수익을 노릴 수는 있지만 그거 아무나 할 수 있는 거 아니라는 것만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세미콘 라이트는 들고 계시는 분들 그냥 잘 정리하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 반등 줄 때 잘 정리하는 게 좋다. 그리고 오늘 올라온 종목 중에서는 카페24와 데이타솔루션이라는 기업 우리가 체크해 보면서 이 관련주들 앞으로 수혜주가 될 수 있겠구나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시장은 테마 장세로 많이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이런 시장에 여러분들 좀 잘 따라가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시장이 1900을 뚫고 난 다음에 더 갈 것인가 이런 이야기 하시는데, 더 가도 여러분들 계좌가 수익 나는 것은 힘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이제 종목들이 이제 따로따로 움직이는 장세라는 거죠. 뭐를 사도 좋은 시기는 여기였던 거고요. 이제는 그런 종목들이 올라올 만큼 올라왔기 때문에 선별적으로 올라가는 시기다라는 것만 기억하신다면 지금 시기에서 여러분들이 어떤 식으로 투자해야 되는지 답이 나오지 않을까. 실력이 있는 사람들은 큰 수익을 볼 것이고 실력이 없는 사람들은 우물쭈물하다가 또 물리게 될 가능성이 높으니 저는 아직도 현금화를 할 수 있다면 최대한 현금화를 해서 주식에 들어간 비중을 조금 줄여서 매매해보자 라는 전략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역발상 투자의 문현진 멘토였습니다. 고맙습니다.